분노의
저 무릎 많아 저기는.
이게 단풍 들 때 더 이쁘지 않겠어요? 단풍?
소원 성취. 소원 성취해서 여기다가 매달으라는 거지.
우리의 인연을 부탁합니다. 네? 열쇠고리에.
아니 안 나오고.
아니 진짜 어떻게 저렇게 할까? 아니
그러니까 옛날에
그러니까 자기가 못 만들었잖아.
통화 좀 하고.
연애 좀 하고?
어, 어떻게 좀 마음은 많이 좀 추스렸어? 어. 그러니까. 저기 그때 그 이렇게 기간 안에
저기로 온 거잖아 우리가.
어.
싫어. <laughs> 싫어.
정리는 안 되고.
어, 절대 아니야.
와.
일로와,
아, 진짜 셀카봉 하나 갖고 놓고.
음,
나는 준비성이 너무 없어.
제주도 이런 데 없어.
내가 막 마누라한테 그렇게 혼나도 가는데.
한라산 그랬더니 뭐 눈이 많이 와서 올라가서도 못하고.
난 비옷 이런 거 다 넣었다. 근데 호텔에 두고 간 거야.
음,
언니, 한라산에 그리고 다리 아픈 언니를 빼놓고
와이프가 뭐라는지 알아? 절대 안 할 거래.
음,
진짜 안 했어.
한라산. 근데 아이젠을 준비해가지고 갔으면 아이젠을 끼고 가면 되는데 우린 준비를 안 해가지고 갔잖아.
눈 조심해라.
명현아, 명현아, 여기 가면 다리가 흔들린대.
눈 사이에. 어머, 누가 그래?
한숨거리도 있었구나.
하나, 둘, 셋.
야, 명현아, 얼굴이 안 나와, 네 손 때문에.
쟤 무서워서 못 움직여.
안 나왔어, 안 나왔어. 어머, 참 대단한 민족이야.
와, 승훈이 혼자 가잖아. 어, 이제 적응이 되는 거야.
아니, 유리잔도 아니고 가, 저쪽으로.
여기다가 어떻게 이런 거를 할 생각을 했을까?
야, 안 쓸 수가 없어. 다크서클 있잖아. 코 밑에까지 들어갔어.
알레
힘들어갖고 얼굴이 조금
이거 탄 지 얼마 안 됐다네, 이거. 이거.
요새 새로 개발하는
이것도 얼마 안 된 거야, 그치?
여기는 그래도 이 옆이 널찍해서 들어가는데 다른 데 가고 여기도 절벽, 여기도 절벽, 이러면 못 가는 거야.
그래도 야 다행히 현숙이가 잘 가가지고. 다 무서워. 나도 무서워. 참을 뿐이야.
야, 그냥 서 천천히 와.
아니야, 넌 안 아, 여기가 2대2로 많아.
야, 저 위에 좀 평평하다.
조용아 이쪽도.
여기도 하면 진짜.
이쪽도 그냥 이렇게 가.
음,
어떻게 올라내려?
동영상이니?
줄 타고 가야지, 줄 타고.
동영상.
송군이 앉을까봐 빨리 가야 돼.
안 돼.
금방 있냐?
요거까지.
앉았다가 나 니 오길래 얼른 일어났어. 야, 이러잔다 금방 지나네.
아우, 그래, 천만다행이다, 야.
어.
물론 하늘만 봤으니까.
천만 다행이야?
하늘만 봤어. 자, 추는 여기 살이 좀 뜯겼을 거야, 자.
야, 우리 언니들 여기 한번 찍지 뭐.
아니, 제발 좀 그런 그렇게 찍지 말아라.
여기는
난 안 찍어. 그게 야,
이쪽이 더 잘 나와, 이쪽.
어, 그래, 이쪽으로.
일로 와.
이쪽은 아니.
명은아, 일로 와.
이쪽이 더 달라. 이거 아까도 그 발이 아니야?
집에 좀 내가 놓고 가라.
그런데 이제 방향이 다르지. 안 가, 그냥. 아니야. 앉아, 그냥 앉아, 앉아. 그냥 바닥에 앉아.
무서워? 아니, 무서운 거보다 어지러워.
어지럽.
자, 하나, 둘, 셋.
다시 한번 one more time.
다 올려! 만세!
난 뭐해? 나 내려야 돼.
<laughs>
하나, 둘, 셋.
남는 건 사진이야. 야, 참.
저기가 끝이네.
날씨 좋네.
대단해.
어?
어떻게
저기가 끝이야.
새끼들이 이거 보다가 우리 엄마가 이런
10개 더 가는 거야.
어떻게
데가 더 온다.
사람의 힘이 대단해.
개를 소가 희생한다고 해서 생각을 이렇게.
근데 여기는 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.
여기 봐봐.
어느로?
어.
왜 안
아,
이 손 안 들어.
어려워?
여기는 밑에 봐봐. 저런 데는 세우는 게 사람이 별로 어렵지 않아.
오케이.
재수야, 이게 꼭 저기 고추님 나무 같이 느껴지는데 뻣뻣해.
이거 저거 아니야?
뭐?
동백.
이게 무슨 동백이야?
야, 어제
꽃 집안에 있어서 이런.
동백인지 뭔지 우린 봐도 모르갖고.
301호? 301홍이라는 거?
그럴 수도 있고.
뭔가?
에이씨, 짱깨 새끼들 저기다 버린 거 봐.
아니야. 저 꽃이 아니야, 백일홍은. 저 꽃몽오리 봐봐.
그러니까. 근데 왜 고추나무라는 게 꼭 저렇게 생겼더라?
그래.
아이, 빨리 와. 아이,
알았어.
<laughs>
알았어. 명언이 혼자 갔다, 야!
아니, 저기, 저 금이가 손잡았어. 많이 극복된 거요.
아, 그래?
이렇게 한번 가면 이제 다음엔 또 자신이 생기지 이제.
이래 가면은 오늘 이제 유리잔도도 가.
쉬워, 이제 다음에는.
왜 나는 굴대가리가 없지?
<laughs>
아, 근데 물은 좀 무서워.
명현이 손도 안 잡고 혼자 가는데 뭐.
야, 개구나.
응?
나도 물 무서워.
저 바위 중간에서 저 물 나오는 거 봐라.
어디?
와.
저기요.
어디? 어디? 어디 있어? 야? 어디 있어요?
저 중간에
조왕조의 남자의 눈물이 나와, 저기. <laughs> 저 나오잖아요, 저 물이.
저기 있잖아, 저 밑에.
저 소나무 같은 게 있는데 중간에.
아씨, 안 보여?
안 보여.
어?
못 봤어.
얘라 일로 와봐.
저 앞에 있잖아요, 저 앞에 저.
저 밑에 있잖아, 저기 물 떨어지는 거.
음, 음.
그 중간에요.
아! 오마이, 어머!
그 소나무 같이 새파란 거 있는데.
저기 굴이 있겠다.
죽인다, 야. 아유.
어머!
그러니까 거기 굴이 있나 봐요.
어머, 웬일이니?
이야.
어머나.
오, 비가 많이 오면
저 밑에.
오.
많이 나갔죠, 그죠?
멋있겠다.
밑에 웅덩이야? 웅덩이야?
밑으로 그냥 스며들어 버리네.
그지? 그런 게 이제 그냥 계곡 타고 물 가는 거지. 그냥 이 숲속이야.
응.
재수가 일로 와봐, 일로.
해가지고.
저기 줌으로, 아니 줌으로 땡기니까 조금 보여.
아니야? 아.
여기서.
찍어.
바짝 붙어 이쪽.
동영상.
예쁘게 찍어주세요.
잘 나와, 여기 아주.
잘 나와.
음.
찐. 찐.
오케이.
예쁜 척. <laughs> 그래서.
땡기니까 나오는 거야. 대양수가 있어.
이게 뭘까?
그러니까 모르겠어.
이거 꽃이야, 이것도? 지금? 여봐, 이 꽃이잖아, 이게.
이거 핀 거야? 핀 거.
그냥 화장한 얼굴에 그냥
나와서 한 5일 바르고 나중에 오일 싹 바르고 목욕하지 마세요.
그렇죠.
딱 그랬더니.
아, 그럼 다 된다니까.
아니 그래놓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얼굴을 다 만지니까 지도 싫고 나도 싫고. 근데 발은 왜 물에다 담가놓니?
아, 걔들이 아 왜 아니 좀
얼굴을 물에다 담가놔야지. 물도 다 물잖아.
아니
아, 나는 뜨거워.
얼굴은 냄새가 나, 아니 다른 냄새가 나니까 <laughs> 자기네들이 만지기가 그러니까 한번 소독시키고 만지려는 거지.
얼굴도 하루 종일 그 다녔잖아요.
아, 얼굴하고 또 다리하고 틀리지 그게 생각이.
그냥 막 손으로 문대가지고 막 때도 밀렸을 거야.
걔들이
이 화장 이거 하루 종일 다녀가지고. 아우, 끔찍해. 다시는 안 해.
우리 남자들 얼굴을 안 하던데.
얼굴 한 10분.
저기 뭐야, 전신 마사지니 발 빼고 나도 전신 마사지 발
야, 발 빼놓고 하는 게 무슨 전신 마사지야.
많이라고 해야지.
그럼.
마사지 그냥 그러지.
그건 뭐 한 5분도 안 했어.
내가 보니까 위에는 30분, 발은 1시간 이랬어.
숨을 우리만 하고 그냥.
그 남자들이 해줘야 되는데.
그러니까 남자가 했으면 내가 욕 안 해.
그걸 우리 만나면 남자가 해서 해줬다 그러는데.
우리 저기 하이난
언젠가 갔는데 그래 남자가 하는 애도 있었어. 발 마사지.
하이난 가가지고 내가 우겨가지고 남자는 여자가 하라래고 여자는 남자가 해야지 무슨 마사지를 여자를 여자가 해주냐고 막 우겨가지고 남자로 바꿔줬잖아.
이거 여기 아닌가?
그러니까 남자들이 만지고 아우 너무 부드럽네요.
야,
막 한국말로 막 그러더래요.
부부 동반 모임을 갔는데 너 말대로 우리는 남자 여자를 해주는데 그 남자 해주는 여자애가 여자들이 쭉 있으니까 부인 누구 부인 누구 이게 누구냐 물었어.
응. 응. 아, 아.
그러니까 그 남자 대답이 부인 꽥. 그래서 부부싸움을 해가지고 삐져가지고 야 아주 아주 가만 아니면 삐질만 하지.
아유, 그렇지.
부인 꽥. 걔가 꽥부인이었어, 꽥부인.
아유, 참나 환장하겠네.
그래서 걔가 꽥부인 됐어. 그 옆에 두고서 꽥 해줘야 이렇게.
그런데
그렇잖아. 그래서 꽥부인이라 해서 우리가 꽥부인.
아유, 어제 그 저 학교 치다가 걸려가지고
나 지금 또 웃는다.
평상 신발 신고 튀인 여자고 웃었었는데
나 지금 막 그 생각이 나 지금 또 웃는 거야.
오늘 그것도 대박이다 대박.
그건 싫어하니까 우리 올게 언니라니까.
그러니까
신발 딱 신는데 형수 신발을 거기서 맞춘 거랑 짝을 신고 지금 신고 튄 거야. 지 신발이 없거든. 전화해서 안 잡아가지고 신발이 먼저 가갖고.
야, 그래서 가나에 갔을 때 우리는 고스톱을 가지고 갔어. 내가 가져갔는데 하나에 상계동 사는 애가 고스톱을 엄청 좋아해.
아,
그리고 이제 노원 사는 언니가 하나 있는데 거긴 또 술을 좋아해.
응,
고스톱은 안 좋아해. 근데 나랑 추덕이랑 저기 그 은자랑 셋이 방을 썼어.
응,
그러니까 그쪽에 있는 애가 저기 뭐야 고스톱이 더 치고 싶은 거야.
어,
샤워를 기다리고 우리 얼마나 하고 싶으면 왔는데 걔 노원에 있는 애는 술상을 차려놓고 오징어를 딱 구워갖고 이제 술상을 차려놓고 기다리는데 생전 안 온 거야.
환장하네. 응,
이렇게 승질나는 거 지가 술을 다 먹었어 이제. 세상에 2시간을 기다렸는데 안 오고 얼마나 독이 났겠니. 세상에 나중에 방을 뚝뚝 치더라고 열었다네.
어.
얼마나 급하면 오징어를 머리 아우, 그래갖고 저 쏘고 다닌 거야. 아우 진짜.
그래 고스톱에 미치면 그래.
어우 진짜. 아우 그래서 내가 얘한테 얘기했더니 얘는 더
나는 그게 더 웃어. 우리 진짜 신발 한 짝보다는.
나는 고수를 근데 저녁에 칠 때 나가 우석을 안 쳐. 그때 100원짜리 칠 때인데 놀고 먹고 술 먹고 하다니 새벽이 2시가 됐어.
어.
근데 아무래도 가면 혼날 것 같아.
응.
그래서 이 사람 들어갔어 일단은.
응.
일단 들어가 중문 있잖아.
응.
중문을 다 똑바로 앉아가지고. 근데 그때 마침 애리 아빠가 물을 먹으러 나온 거야. 나도 안 오니까 물을 먹으러 나가지고 이래 서 있는 거야. 이렇게 서 있는데 내가 문을 열고 탁 열어가지고 이렇게 뭐가 이렇게 서 있는데 우와!
어머나.
야 그런 적도 있어. 야 나 그런 적도 있어. 아유 씨.
기가 막혔다.
아유 기가 막혔어.
그게 미치면 그래. 근데
지도 웃고 나도 웃고. 얼마나 놀랬는지 몰라. 뭐 시커멓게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다 됐다 이제.
그렇지.
그래서 그랬는데 글쎄 이러실라 보니까 앞에 뭐가 시커먼 게 있더라고 글쎄.
아,
아유. 왜 있냐고 여기 왜 있냐고 그랬더니 물 먹으러 와가지고 네가 기드러기로 봤잖아.
아,
하여튼 진짜 그 고스톱 때문에
아주 배를 잡아 야.
여기 어디지? 물 내려오는 데가.
저쪽에.
지나지 않았어?
야,
못 갔어?
지났지.
야, 여기 밑에를 예수가 여기 밑에를
이 밑인가 보다. 이 밑인가 보다 어디.
어.
저 바위 저 기둥을 다 세웠네.
그렇지, 기둥이 있어야지 야가 서 있지.
아니 저거 어떻게 세웠을까?
중국놈이야. <laughs>
대단하다, 그지?
물 나오는 데가
대단한 민족이라니까.
저 기둥을 야, 어머 어머. 세상에.
승군아, 얼굴 좀 들이대 이럴 때는.
응? 야, 깜짝이야. 난 그냥 누르기만 해도 나는 지금 아주 뭐 자지러져 나는.
이제 이만침 왔다 가면은 적응돼.
그치. 하나씩 붙들어.
내가 앞에서 잡을게.
사진 좀 사진 찍어.
하나씩 붙들어. 하나씩 다 잡아야지.
이제 올라가네.
기다려줘야지.
올라가. 올라가면 안 되지.
좀 빠져.
빠져줘.
뒤로.
여기 나 일로 올게.
어,
잠깐만.
보여?
다 나와.
맞아, 저렇게 이렇게 같이
하나, 둘, 셋.
아이, 그만 나무 뻗쳐갔는데.
이거는 왜 안 나와?
아니 안 나와.
아, 더워 이제.
아유, 저거 내버리고 가자. 안 오는 걸 뭐.
얘들아, 이제 좀 일로 와봐.
응.
같이. 정수가!
정수가 아니, 우리 정수가.
어딜 길 가니? 아, 정수가. 짠, 포즈 좀 취해라, 취해, 취해. 너도 다리 좀 들어봐봐. 안 돼?
뒤로 어느 다리?
안 돼? 뒤로. 저쪽 다리.
너 이쪽 다리.
다리 잡아줘.
아니 안 잡아도 돼.
안 된다, 안 된다.
많이 해본 거라 안 해.
이게 걸어와. 슬슬. 응.
야, 쟤는 내려올 때까지 좀 쉬자.
어?
여기 내려올 때까지. 기다려줘야 될 것 같아.
아직 안 온 사람 있어?
저 제수기.
제수기 안 왔어.
쉬어 쉬어.
기대지 마, 무서워.
빛이 너무 좋다. 쟤네들 찍어줘 이제.
제강아, 제강아.
할머니 쉬어가는 거.
멋져. 순호 저기 저 상은이. 더워 더워 더워.
전현들 야 배째라 리본자야.
아.
어, 그래?
아우, 더워라.
재수가 너 빨리 꽂아.
재밌다 승훈아 이게.
어머. 어머, 그래 되지. 브레이크 밟으라고. 손으로.
아니 이제 막 내려가면 손으로 딱 조금 이렇게 하면
아니 발로 브레이크 딱 잡으면 되지만.
발을 가운데로 하면 더 잘 내려가고 이렇게 벌리면.
그래서 이렇게 벌리는 거지. 아이고.
한 번 더 하면 더 잘하지. 한 번 더 하면 더 잘하고 그만하면 더 이제 그다음에 좀 더 잘해.
진짜 멋있다, 그지?
음.